강호동의 밥심 박선주가 남편 강레오와의 별거설, 이혼설에 대해 언급한다. 십 일 방송되는 강호동의 밥심에는 보컬 트레이너 박선주, 국내 일 호 프로파일러 권일용, 연애 전문 방송인 곽정은, 정신건강 전문의 양재웅 등이 출연한다. 최근 진행된 녹화에서 박선주는 남편 강레오와의 별거설에 대해 입을 열었다. 자신은 딸과 제주도에, 남편 강레오는 곡성에서 지낸다고 밝힌 후 수많은 별거설, 이혼설에 시달렸다고 전했다. 이어 박선주는 남편의 귀가가 늦어도 연락하지 않는다 라며 남다른 금슬의 비결을 털어놓았다. 박선주의 쿨한 가정사를 듣고 있던 권일용은 깊은 탄식을 내뱉으며 너무 부럽다라고 외쳐 모두를 폭소케 했다. 곽정은은 연애와 이별에 대한 생각을 드러냈다. 과거 직설적이고 따끔한 연애 조언으로 화제가 된 곽정은은 예전에는 섹시해 보이기 위해 긴 머리, 하이힐만 고집했지만 지금은 아니다라며 슈트커트로 등장해 이목을 집중시켰다. 호된 이별을 겪고 인도에 가서 명상을 배우게 된 곽정은은 이제는 돈도 남자도 필요 없다며 자신을 백팔십 도 달라지게 만든 이별 스토리를 털어놨다. 박선주 나이 천구백칠십 년생으로 이천십구 년 올해 사십구 세입니다. 박선주 학력 서울의대 실용음악과를 거쳐 뉴욕대 심리학 졸업하였습니다. 박선주 데뷔 천구백구십 년 일 집 앨범으로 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강변가요제에서 귀로라는 곡으로 은상을 받았고 일 집 앨범으로 데뷔를 했습니다. 국내에서는 박선주가 보컬 트레이닝이라는 것을 체계화시키며 김범수, 윤미래, 서영은, 동방신기 등 가창력 있는 가수들을 직접 트레이닝했습니다. 박선주는 보컬 트레이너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본인의 모든 앨범에 직접 작사와 작곡을 하는 싱어송라이터이며 교수와 프로듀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박선주는 이천십이 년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상대는 유명 셰프 강레오입니다. 둘의 나이 차이는 육 살 차이로 박선주가 연상입니다. 남편 강레오는 박선주가 아니었으면 다른 사람과는 결혼은 안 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아내 박선주가 너무 멋있는 사람이고 어느 날 박선주에게 나와 아이를 가져줄 수 있겠냐고 하면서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박선주는 남편은 배려가 깊은 사람으로 아이가 자라면서 필요한 물건들은 몇 개월 전부터 준비를 해뒀고 남편은 딸 바보보다 딸노예에 가까울 정도로 딸 에이미를 잘 챙겨준다고 합니다. 아빠가 좋은 사람이라 복이 많은 에이미가 부러울 정도라고 덧붙여 말했습니다. 박선주는 평소에는 센 언니로 통할 정도로 다소 센 말투를 가지고 있지만 남편 앞에서는 애교 많고 여성스러워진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런 박선주를 보고 남편은 토끼같이 귀여운 모습에 결혼했다고 하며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직접 작사, 작곡을 하는 박선주의 저작권료가 화제입니다. 방송에서 박선주는 일 년에 최대 삼억 정도까지 입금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저작권료는 향후 칠십 년까지도 돈이 들어오며 아마 그 돈은 딸내미 것일 거라며 남편 강레오는 관리자일 뿐 권리가 없다고 말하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천팔 년 박선주는 업타운 멤버인 스티브 김과 국내를 비롯 해외 각지에서 여러 불법 약물을 복용하면서 입건된 적이 있습니다. 이천구 년에는 무면허 운전을 하다가 경찰에게 적발되면서 입건되기도 했습니다. 이천팔 년 오월부터는 엠비씨의 출연이 금지됐지만 나는 가수다에 출연하는 절친한 바비킴에게 도움이 되고자 편곡자로 출연하고 싶어하며 엠비씨에서는 출연금지 처분을 해제해 주었습니다. 사실 출연금지가 해제된 적은 거의 드문 일이라 엠비씨에서 나는 가수다를 높이 평가하여 내린 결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박선주와 함께 입건되었던 스티브 킴은 여전히 출연금지 대상입니다. 박선주가 엠비씨 출연이 되면서 여론에서는 바비킴과 박선주의 듀엣을 보고 싶다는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라디오스타에 출연하여 박선주는 배우들의 보컬을 가르쳤다고 했습니다. 그 배우들은 무려 원빈, 정우성, 이병헌입니다. 그 중에서도 얼굴도 노래도 뛰어난 배우를 밝힌다고 합니다. 그리고 과거 김국진이 박선주의 차에 무작정 타서 잠을 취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사건의 전말을 알려줄 예정입니다. 데뷔 삼십 주년이 된 박선주는 남편 덕에 새 앨범을 발매하게 되었습니다. 박선주는 한 방송에서 딸 출산 후 산후 우울증에 시달렸던 사실을 고백하기도 했는데요. 박선주는 남편에게 고마운 게 있다. 사실 아이를 낳은 뒤 두 달 동안 아이를 안아주지 못했다. 산후 우울증 스트레스가 무척 커서 아이를 안으면 비누처럼 떨어뜨리는 꿈을 꿨기 때문이다. 그때 남편이 딸을 거의 다 키웠다. 고 남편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강레오는 천구백칠십육 년 유월 팔일생으로 런던 웨스트민스터 킹스웨이 대학 엔브이케이 코스를 수료하고 런던 고든 램지, 런던 스케치 등을 거쳐 두바이 고든 램지 레스토랑에서 헤드 셰프를 지냈습니다. 이후 마스터셰프 코리아에서 심사위원으로 활약하기도 했으며 국내 반얀트리 클럽 앤스파 총괄 셰프를 지냈으며 현재는 네이처와이즈 대표이사, 식탁이 있는 삼상무 이사로 있습니다.